오늘은 완전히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 고가의 상황에 안착을 했기에 앞으로 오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육천 원, 육천오백 원 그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엄청 많다. 이제 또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새롭게 등장한 종목이다. 향후 급등 내지 폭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구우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과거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오만 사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아, 십분의 일 토막 나면서 삼천백칠십오 원을 작년 십이월에 찍었어요. 역사적 신저가 찍고 지금 권토중래하면서 새롭게 반등을 모색하던 중 오늘 고가를 구 점 육, 현재도 육 점 오 퍼센트에 상승하면서 지난 삼월 이후 종가 기준으로 신고가를 작성할 확률이 엄청 높은 상황으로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 지난 한 구월 이십육일에는 천육백만 주가 아, 들어오면서 대량 거래량의 장대 양봉이 생겼죠. 그 후 고가누리를 진행하고 있다가 오늘은 완전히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 고가누리 상황에 안착을 했기에 앞으로 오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육천 원, 육천오백 원 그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엄청 많다. 이제 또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새롭게 등장한 종목이다. 향후 급등 내지 폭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빗켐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월봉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십팔만 사천팔백 원까지 갔다가 만 이천오백 원까지 떨어졌죠. 아, 십분의 일 토막 아, 이상 확 난 이런 종목이 역사적 신저가 쓰고 지금 아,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이 종목은 작년 칠월 중순 이후 아, 사만 원 밑으로 빠진 후 지난 구월까지 사만 원 근처에도 못 갔던 종목이에요. 아, 이 종목이 오늘 드디어 고가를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 찍고 현재도 사만 구백오십 원을 기록하면서 강한 저항선을 완벽하게 돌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램코 차트 보면 오늘도 다시 빨간 벽돌 하나 쌓으면서 위로 올라오면서 전고를 돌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일봉 차트에 보시다시피 거칠것 없이 위로 올라갈 수가 있고 또 내려오면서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튼튼한 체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이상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그린파워죠. 이 종목도 새롭게 바닥을 치고 turnaround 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이만 팔천구백 원까지 갔다가 칠천팔백오십 원까지 반의 반 토막 수준까지 떨어진 후 지금 그 만 이천 원이 아주 상당히 강한 저항선이었죠. 아, 이 종목은 만 이천 원만 넘으면 그동안 아주 계속 다시 꼬리를 달고 오기를 여러 번 반복했어요. 아, 그러나 오늘은 고가를 무려 십 점 오, 현재도 육 점 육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고가를 십삼만 만 삼천삼백 원, 아, 그리고 현재도 만 이천팔백사십 원을 기록하면서 완벽하게 만 이천 원 이상에서 종가로 마감할 채비를 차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래코 차트 보면 완전히 뚫고 올라가면서 오늘만 해도 몇 개 빨간 벽돌을 쌓아 올린 상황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엄청난 저항선을 뚫었기에 만 삼천 원을 재돌파하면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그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아주 새롭게 신고가를 작성하고 올라오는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솔테크닉스죠. 이 한솔테크닉스도 보면 과거 아, 이천십 년에 오만 육천삼백십육 원까지 갔던 종목이죠. 아, 이 종목이 삼천오백육십사 원까지 십이월에, 작년 십이월에 떨어졌어요. 아, 십분의 일 토막 이상 나면서 역사적 신저가를 찍고 지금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르내리 오르내리 하면서 지금 계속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고가로 십사 점 칠 퍼센트 찍고 현재도 십사 점 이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아, 칠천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아, 최고가가 칠천구십 원이고 지금 칠천칠십 원인데 칠천 원 이상에서 안착을 하려고 굉장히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 아, 작년 삼월 이후 칠천 원 밑으로 빠진 후 종가를 칠천 원에서 한 번도 아, 마무리 못하고 후퇴를 하고 후퇴를 하고 했었는데 이제 오늘 종가를 칠천 원 이상에서 안착을 하게 되면 앞으로 아, 칠천오백 원, 팔천 원, 팔천오백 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월봉을 보면 아직도 올라갈 길이 너무나도 멀고도 어, 멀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 이엔지죠. 아, 이 종목도 계속해서 말씀드린 종목인데 드디어 바닥을 치고 계속해서 야금야금 올라오다가 폭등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종목 과거 팔천구백육십삼 원까지 갔는데 천 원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바로 반토막 이상 났죠. 아, 그 후 계속 아, 위로 올라오고 있던 와중에 오늘 고가를 삼 점 구, 현재도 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이천 원 돌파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현재가가 아, 천구백사십구 원인데 이 가격이 마무리되면 작년 팔월 이후 최고의 종가를 우리가 아, 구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이 종목이 이천 원을 돌파하고 안착을 한다면 앞으로 이천이백오십 원, 이천오백 원, 이천칠백오십 원 쭉쭉쭉 뻗어서 하늘을 향해서 아, 날아갈 가능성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성 디에스죠. 이 종목도 여러 번 소개시켜드린 종목이죠. 아, 이 종목도 팔만 사백 원까지 갔다가 이만 원 밑으로 빠지면서 반환반토막 나면서 아, 바닥을 찍고 아, 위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인데 오늘 고가로 칠 점 구, 현재도 사 점 팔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오만 원 돌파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은 작년 유월 이후 오만 원 밑으로 빠진 이후 오만 원 근처에도 아, 가지 못했던 종목인데 아, 드디어 오늘 고가를 사만 팔천구백 원 찍으면서 오만 원 돌파를 노리고 있어요. 아, 오만 원 돌파를 하면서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이상 갈 가격, 아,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작년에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따고 올초 돈벼락 투자자문이라는 신상품을 출시하였습니다. 주식 투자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돈을 벌어주자 라는 원대한 꿈을 꾸고 시작하였습니다. 현재 이 개월 무료 자문을 하고 있는데 백만 원 상당이죠. 다음 달에, 다음 달에는 이 서비스를 마감할 예정이니까 마감 전에 잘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돈벼락 투자자문의 자문을 받아서 원칙적으로 운영할 경우 어떤 수익이 나는지 우리가 알기 위해서 세 개의 계좌를 하고 있는데 키움증권의 경우는 경과일수가 이백이십육 일 됐는데 이십삼 점 삼 퍼센트의 실현이익 수익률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원으로 굳이 환산한다면 삼십칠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블 따더블 이렇게 노리는 게 아니고 하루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아, 여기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금일 매도 건수 세 개가 되어 있죠. 아, 전일 매도 건수가 이렇게 세 개 되면서 이거를 차분히 쌓으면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복리의 마법을 실현하는 작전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억 원을 만약에 투자하면은 매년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면 오 년 뒤에 오억 삼천팔백만 원, 그리고 삼십 퍼센트 수익률은 삼억 칠천백만 원의 수익을 내는 전략을 우리는 구사하고 있습니다. 결코 따따블 한꺼번에 돈을 버는 그런 전략 쓰지 않고 그렇게 하다 보면 망하는 경우가 많죠. 아, 우리는 차분히 티끌모아 태산 전략을 쓰고 있는데, 에, 지금 돈벼락 투자 자문이 다소 어렵다는 평이 있어서 지금 혁신적인 업그레이드 상품인 스핀스탁 출시를 십일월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 상품이 출시되면 성과에 놀라고 사용이 너무너무 쉬워서 어, 반할 거다. 주식 초보도 하루 몇 번 핸드폰 터치로도 충분하다. 아, 제 생각에 하루 한 이, 삼 분만 터치하면은 누구든지 사용할 수가 있고, 그 주식 투자의 기초 초보도 몰라도 할 수 있고 또 유치원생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쉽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시제품이 나와서 테스트 중에 있는데 십일월 중에 여러분 앞에 선보일 예정으로 있으니까 여러분 모두 기대해 주시고, 이 상품이 나오면 여러분 모두 뜨거운 사랑과 성원을 계속 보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식 투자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로 큰 돈을 벌어주는 아주 좋은 상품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노 신소재죠. 아, 이 종목도 아주 따끈따끈하게 바닥에서 지금 turnaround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이십일만 삼천 원까지 갔다가 오만 원 밑으로 빠지면서 아, 바로 반토막이 났죠. 아, 정말로 비참하게 바로 반토막 난 상황에서 지금 쌍바닥을 이루면서 아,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고가를 구 점 칠, 현재가도 육 점 사 퍼센트대 상승시키면서 아, 렌코 차트 보면 완벽한 쌍바닥을 이룬 후 아, 빨간 벽돌을 계속 쌓으면서 오늘도 빨간 벽돌 하나 쌓으면서 아, 전설의 쌍바닥을 무색하지 않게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최고가는 칠만 삼천이백 원인데 이 가격은 아, 지난 사월 이후 최고의 가격이고 이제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바닥을 치면서 올라오고 있는 아, 종목이기에 아, 우리가 아, 더욱더 주목할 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정말로 역사적으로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아, 코스피가 역사적 신고가 사천을 돌파하면서 사천 이상에서 안착이 될 것으로 어, 확실시 되고, 코스닥도 구백을 돌파하면서 어, 전고인 천십 대를 완벽하게 돌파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매불쇼, 매불쇼를 잠깐 보니까 아, 코스피가 삼천원일 때 자기가 아, 주식을 샀는데 에, 지금 사천이 넘었는데 내 종목은 삼분의 일 토막 났는데 어떻게 된 거냐, 아, 이렇게 <laughs> 뭐 우스갯소리로 어, 하고 있는 것을 보았는데, 에, 지금 아, 대세 상승장을 주도하는 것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아, 삼성전자입니다. 아, 이 종목들이 선도주로서 치고 올라가면 아, 다른 종목들도 어, 이제 순차적으로 이렇게 따뜻한 온기가 퍼져서 올라올 수 있는 순환매 장세가 곧 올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강력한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과 지금 튼튼해진 고객 팔십조가 넘는 고객 예탁금을 바탕으로 우리의 대세 상승장은 계속해서 앞으로 사천오백 돌파를 노리면서 오천 원, 오천 돌파가 확실시 돼가고 있는 상황이 우리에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 이 상황 모두가 잘, 참, 잘 그 인내하시면서 내 종목이 안 간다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다 갈 때가 곧 다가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성공적으로 투자해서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합니다.